창의력 대장들.
미라에서 나온 명섭, 애들 가르치는 거 힘들지 않아?
아이들하고 있을 때가 난 가장 행복하고 편안해.
명섭은 이내 걱정스러운 듯 말하는데요.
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<laughs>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<laughs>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. 즐겁게. 어디가? 어디가?
환승입니다.
앉아. 다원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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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세요. 입에 넣지 마.
네.
이. 엥? 엥? 아이고 잘해요. 박수. 박수 안 해요? 거기 없죠? 거기 없어요. 여기 있지롱. <laughs> 사랑해요. 주세요? 주세요? 아이고 이뻐. 아. 박수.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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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다운아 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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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아들, 맘마 먹을 거야? 맘마 먹어 안 먹어?
엄마.
응, 일어나. 응? 아들, 머리 무슨 일이야? 사랑해요. 사랑해요.
엉금엉금 기어서 가자. 늑지대가 나타나면은 악어떼가 나올라. 악어떼! 사랑해요. 사랑해요. 아, 주세요? 옳지. <laughs> 우유 마실 거야? 네. <laughs> 우유 마실 거야? 네. <laughs> 엄마 봐봐. 사랑해요 해줘. <laughs> 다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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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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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원.
로션 맘에 들어? 네. 다원아 일로 와. 이리 와. 다원이 이리 와. 다원아 맘마 이리 와. 다원이 이리 오세요. 네 해야지. 네 해야지. 네 해야지. <laughs> 엥? 음.
응?
일단 어때요? 느낌, 크림 느낌?
촉촉해.
촉촉해?
응.
<laughs> 다원이 얼굴 좀 봐. 좀 끈적임 없이 괜찮아.
어, 맞아. 끈적임이 없어.
그치?
응. 향 좋고. 계속 이거 써도 좋, 좋, 좋은데?
몸에 이렇게 한번 쭉 짜서 발라줘봐.
향, 어, 향 어때?
좋아?
향 어때, 다원아?
향 어떠세요?
좋아?
<laughs>
좋아? 좋으면 박수 해봐.
아이고. 다운아, 코에 도대체 왜 들어간 거야? 응? 다운이, 꿍딩이 실룩실룩. 다운아.
아.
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노른자 보소. 오. 다운이에요. 아이고, 박수. 예쁜지? 예 해봐.
예.